이삿날 지금이 7시 10 몇 분이네요. 짐이 이렇게 한가득 있고요. 이사만 한 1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지금 가는 집에 진짜 10년은 살고 싶어요. 네, 돌아다니고 싶지 않다. 그래서 짐들이 이렇게 보다시피 많아가지고 가서 또 정리하면서도 짐을 싸면서도 진짜 많이 버렸거든요. 근데 또 가서 또 정리를 한참 해야 될 것 같아요. 입주 청소가 끝났어요. 여기 막 엄청 더러웠던 때들 다 싹싹 지워주셨고 여기도 거의 주황색이었는데 다시 스댕 색깔이 보여서 너무 기쁘고 이 창틀이 진짜 더러웠는데 이제 만질 수 있게 됐어요. 대박적. 근데 지금 여기가 너무 더러워서 한 번도 여기를 못 봤는데 거의 불이 거의 났었나 봐요. 이게 이렇게 눌어가지고 울퉁불퉁한 거. 이 못생긴 애들 빨리 떼야 되고 그리고 실리콘이 너무 누래가지고 이거 실리콘 좀 긁어내고 흰색으로 다시 바르려고. 야, 조명도 나가서 조명도 갈아야 되고 잔잔바리로 할 게 많습니다. 이사 용달 기다리면서 화장실 여기 실리콘 너무 더러워서 이런 거 먼저 좀 하고 있으려고. 여기도 뭔가 이렇게 두껍게 발려있는 거 마음에 안 들고 다이소에서 스크래퍼 겸 헤라를 샀습니다. 이걸 이렇게 짝짝 긁고 실리콘 짠 다음에 슥 이렇게 미는 거예요. 이런 애도 너무 더러워가지고 아이 더러워. 싹 밀어볼까 싶은데 근데 이거 창문 뜯어야 될 것 같은데? 뜯어야 저 안쪽에 있는 아이고 저 모서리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곰팡이 제거를 먼저 해봐야 되나 얘는? 어쨌든 힘이 닿는 여기를 진행해보겠습니다.
칼집을 내니까 드디어 들어갑니다. 이렇게 힘줘서 밀면 약간 아이스크림 푸는 것처럼 퍼져요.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징그러워. 징그럽고 더러워요. 아까 화장실은 안 긁혔는데 이렇게 얇은 데는 또 엄청 이거 다이소 것만 있어도 되게 잘 되네요. 슉. 화장실 실리콘이 너무 두꺼워서 그랬나 봐요. 잘 된다, 잘 된다. 긁어냈습니다. 여기 안 긁어낸 데랑 이런 데랑 비교해보면은 확실히 이 누렇게 된 거 긁기만 해도 훨씬 낫죠. 칼이 근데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 얇은 데는. 커터칼 필수입니다. 이삿짐 기사님들이 오셨어요. 곧 물건들이 가득해질 장소. 마지막으로 찍어보는 텅 빈 모습. 벌써 좀 정신이 없지만. 뜻밖의 통창 view.
저 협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사다리차? 알았어. 거울을 새로 달려고 구멍을 뚫고 있어. 그리고 밖에서는 지금 에어컨 기사님이 와 계십니다. 짜잔! 새 에어컨. 하, 이 못생긴 줄. 그래도 에어컨은 깨끗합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어제 옷장 조립을 마쳤어요. 이틀 동안 이거 하나 죽는 줄 알았고 지금 <laughs> 하지만 여전히 방이 난리여가지고 옷 한번 입으려고 해도 왔다 갔다 하면서 힘들게 입어야 하고, 지금도 이렇게 이게 짜잘한 짐들이 나오니까 더 지저분해 보이는? 근데 또 오늘 이케아 가는 날이라서 이케아 가서 또 필요한 물건들 사오고 해서 정리를 마저 하려고요. 이사지옥. 오늘의 메뉴 플랜트볼, 닭다리살 스테이크, 이게 뭐였지? 플랜트 숯불갈비, 그리고 닭봉.
숯불갈비.
닭봉을 좋아하는 엉덩이. 그리고 디저트, 망고 디저트가 나와서 거부하지 못했어요. 커피는 공짜. 이사하고 첫 월요일입니다. 오늘 할 거는 일단 이걸 둘 데가 없어서 당근으로 팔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분해를 해야 되고, 이따가 세탁기 아저씨가 오실 거라서 세탁기 기사님이 들어오시도록 얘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사 박스도 당근에 내놨는데 아직 안 팔려서 어디로 잠깐 치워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탁기 들어오기 전에 여기 세탁실 바닥도 좀 닦아주고, 그리고 여기도 <laughs> 해야 되는데, 근데 제가 짐이 제일 많은 게 뭐 누구나 그렇겠지만 이런 책상, 문구 이쪽 짐이 많고, 그리고 주방 짐도 많고, 확실히 짐이 제일 많은 요 두 개가 난리네요. 근데 주방은 이렇게 수납이 참 많은데, 제가 아일랜드 식탁도 쑤셔 넣으려고 아일랜드 식탁으로 샀고 뒤에 렌즈대도 샀고 해서 주방은 수납이 많은데 책상은 수납이 좀 부족해서 좀 걱정이에요. 저 말이 안 나오네요. 책꽂이. 저 나무 회전하는 책꽂이거든요. 우리 수서왕이 생일 선물로 사줬던 건데 감사합니다, 서왕님. 다시 한번. 어쨌든 저기에 책을 다 넣고, 그러니까 책에 넣어도 그 짜잘한 소품 있잖아요. 스티커 이런 것들. 그런 거를 저 플라스틱 서랍에 넣어야 하긴 하는데, 근데 저 서랍은 이미 다 꽉 차 있거든요. <laughs> 그럼 이 밖에 있는 애들은 어디로 갈 것인가 하는 그런 이슈. 어쨌거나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제법 많이 정리됐죠? 어제 붙였어요. 달라진 게 보이려나? 근데 이게 제가 해서 좀 허접한 데가 있긴 한데 그냥 흐린 눈하고 살려고요. 근데 이게 뭔가 오염에 강하진 않을 것 같아서 어제 테스트로 이렇게 소스 같은 걸 붙여놨거든요. 일부러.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 닦으면 닦이는지 한번 보려고. 요 끝쪽은 이 모서리는 제가 원래 이런 소스는 좀 뜨거울 때 튀잖아요. 그래서 드라이기로 열도 쬐봤어요. <laughs> 과연. 비누로 닦은 건데 고추장은 거의 그대로 남아있고 토마토 소스는 조금 사라졌네요. 이게 약간 스티커식이다 보니까 이게 뜯어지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렇고 요런 데를 원래 제가 실리콘으로 마감을 하려고 했는데 근데 실리콘을 쏘면은 또 만약에 이게 오염이 되면 다시 붙이기가 까다롭잖아요. 실리콘도 다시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을 쭉 쏘기 전에 한번 오염 테스트를 해보고 오염이 잘 안 지워지면은 실리콘을 쏠지 말지 좀 다시 생각을 해보려고요. 저는 이게 좀 약간 빤빤한 그런 소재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뭐라 하지? 약간 시트지랑 크게 다르진 않은 소재여가지고 락스로 잘 닦이면 좋겠네요. 오, 대박. 락스 뿌려놓으니까 싹 사라졌어요. 안심하고 실리콘을 싹싹 발라도 되겠네요. 휴. 이렇게 열면은 이게 닫혀있을 때는 여기가 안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싹 열면은 보이는 이 틈, 이 노란 거 보이세요? 더러운 거? 이런 게 전반적으로 청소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정말 보이는 데만 닦아두는, 그래서 여기도 엄청 더럽고 약간 진짜 청소의 초벌 작업만 해주는 느낌? 그래서 그냥 막 신축으로 입주 청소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입주 청소랑 이사 청소랑 개념이 다르대요. 이사 청소, 입주 청소는 뭐 그러니까 빈집, 깨끗한 새 집 들어갈 때 뭐 쓰는 거고, 이사 청소는 이사 가면서 원래 뭐 사람이 있던 흔적을 지우는 그런 거라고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어쨌든 그렇게 새 집에 갈 때는 아, 더러워 보이시죠? 여기? 새 집에 갈 때는 그런 더러워 말도 안 나오네. 아니 이거 이렇게 물티슈로만 이렇게 문질러도 많이 닦이는데 더러. 어쨌든 하던 말을 마저 하자면 <laughs> 새 집에, 깨끗한 신축집에 갈 때는 업체에만 맡겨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구옥이면은 진짜 뭔가 업체 선정에 엄청 공을 들이시거나 아니면은 좀 청소해 주실 때 옆에서 지켜보면서 좀 세밀하게 해주실 수 있도록 부탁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실리콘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게 큰 티는 안 나는데 약간 좀 미묘하게 완성도가 높아지는? 하지만 이런 데 보면 허접한 게 티가 나긴 하죠. 하지만 어차피 아무도 그렇게까지 안 볼 거니까 저 빼고. 실리콘 작업하면 항상 손이 이렇게 돼요. 좀 많이 닦은 건데 노하우가 없는 쪼렙에. 그래서 실리콘이 마르는 동안 화장실에 시트지를 발라야 되거든요. 바로 요 꽃들을 없애줄 건데, 근데 이게 고민이에요. 이게 막 드라이버로 문을 떼가지고 막 하시던데, 아니 그렇게까지는 좀 귀찮거든요. 아이, 더러워. 닦아야겠다. 어쨌든 그래서 그냥 여기서 사다리 갖고 와서 할까 하는데 잘 안 되려나? 아니 이게 붙기는 잘 붙었는데 꽃이 <laughs> 그대로 보이네요. 약간 희미해졌을 뿐. 아, 두 겹씩 붙여야 되나? 아, 두 개씩 붙여도 이러면 어떡하죠? <laughs> 오, 앞면도 붙이니까 확실히 좀 덜 비치네요. 이 빛이 안 통해서 그런지 한 번 더 붙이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귀찮으니까 한 겹씩 바르겠습니다. 아유, 깨끗해. 벌써 마음에 드네요. 안 바른 거 시트지, 바른 거. 이사 오고 첫 요리예요. 새 냄비, 새 주걱. 파스타를 만들려고 했는데 빵이 있어서 면은 안 넣고 뭔가 이런 스프 비스무리한 것을 먹을 것 같습니다.